선생님, 삼신부정이라고 하죠.
네. 삼신부정은 옛날 고려시대 다 있었던 내용이에요. 그거는.
어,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세요.
삼신부정은 이런 경우가 있을 거야. 우리가 피부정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사람들 산모가 나면 피가 붙어 피부정이라고 그래. 자, 삼신부정 의뢰하게 되면 삼신의 부정이 꼈다. 자, 이런 경우가 있을 거예요. 우리가 삼신상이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애기를 낳고 해서 삼신상을 차리는 경우가 있고, 또 반대로 삼신부정이 껴가지고 삼신부정상을 차리는 경우가 있어. 자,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 만약에 삼신을 받으려고 그러면은, 자, 미역국, 밥 세 그릇, 벼즙을 밑에다 깔고 맑은 옥경수 물을 올린 다음에 밤대추를 올려요. 왜? 그게 삼신상이야. 뭔 얘기 알겠죠? 미역, 그리고 밥, 그리고 야, 미역, 야, 따지면 이제 미역, 밥, 그리고 실, 그리고 밤대추, 그리고 거기다 원래 벼즙을 그 밑에 해놓는단 말이에요. 이렇게요. 미역 통째로 놓기도 하고, 통째로 미역을 알고 그러니까 삼신상을 차린 경우가 있어요. 거기 쌀, 이제 거기다가 이제 그거 숟가락에다가 식혜를 해가지고 뭐 실, 실타래 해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고. 자, 그거는 삼신상이고, 삼신부정은 제가 아기를 낳는데 이 여자분이 상가집에 갔다 했다던가, 아니면은 내가 안 좋은 걸 봤다던가 그랬는데 그 상태에서, 아니면 내가 임신을 했는데 남편이 개고기 먹었다던가, 아니면은 두 번째는 이 여자가 임신했는데 개고기를 먹었다던가, 아니 상가집에 갔다던가, 아니면 안 좋은 걸 봤다던가.
음.
근데 애기를 낳았는데 애기가 계속 열병에다가 아프고 울고 피치 쭉쭉쭉 쓰고 눈이 휘청거리고 거품을 물고 오바이트 막 병원가 낫나. 그러면은 이걸 잘 생각을 하셔야 돼. 애기가 계속 병원가 낫나고 계속 열이 계속 연타로 오르고 눈이 훅 돌아가고 거품 물고 병 이상이 없어. 그때는 삼신부정 의심할 필요는 있어요. 자, 뭔 얘기겠죠? 부정 붙은 거야. 그래서 애기가 계속 아픈 거야. 그래서 이 삼신을 풀려고 그러면, 자, 소나무, 대나무나 소나무, 거의 소나무 아니면 소나무 아니면 대나무예요.
음.
자, 소나무를 거의 많이 해요. 자, 소나무를 일단은 거기다가 소나무, 소나무를 일단은 잘라가지고 거기다가 흰색 천을 말아. 기저귀 천에 천 같은 걸 말아. 끝에 말았어. 자, 거기에다가 미역국, 미역 간 안 한 거 미역, 미역국 간 안 한 거야. 그러니까 미역국 끓이는 거 아니야. 물에 담궈 놓는 거야. 그러니까 자, 미역 물에다가 미역을 넣고 밥을 넣고 숟가락을 넣고 한 다음에 거기다가 흰색 흰색 백, 이제 백설기 그러니까 그런 다음에 거기다가 남자면은 뭐 우리가 보면은 대추는 씨가 있기 때문에 남자를 의미하고 대추, 그리고 밤은 여자를 의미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문 다음에 거기다 올도, 물도 하나 올려놔. 자, 삼신을 풀 때 대나무를 들고 물을 흘린 다음에 방마다 어? 삼신부정 가라고 다 돌리는 거예요. 이러고. 이해했어요?
음.
애기가 계속 아프거나 그랬을 때 병원 이상이 없는데 계속 아프고 거품 물고 눈 돌아가고 이러면은 그 부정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야.
어,
그럴 때 내가 얘기했는데 미역 한 사발 물에 담가놓고 밥에다가 거기에다가 밤대추 올려놓고 백숙 올려놓고 그리고 소나무에다가 그 끝에다가 흰색 천을 말아가지고 물 사발에 옆에 놓은 다음에 그걸 해가지고 다 이렇게 돌리는 거야. 거다. 삼신부정이라고. 이렇게 푸는 거야.
임, 임신했을 때 특히 조심해야겠네요.
그렇죠.
음,
그래서 우리가 이런 얘기가 이런 경우 많아요. 상갓집 이제 임신했는데 특히 개고기.
음,
그래서 애기가 만약에 임신했는데 이런 경우가 많아요. 애, 이 사람이 애기가 이상이 없었거든요. 갑자기 상갓집 개고기를 많이 먹었어. 애기가 기형형, 기형아가 난 애기가 있고 많이 봤어요. 기형아가 나고 아니면은 애가 진행이 났던 많이 봤어요. 그거.
아,
진짜 진짜 임신하고 개고기 먹는 건 아니에요.
어.
또 두 번째, 두 번째는 임신해도 이 사람이 오늘 내일에 응급실도 가는 거 아니에요. 원래요. 가는 거 아니야.
아, 응급실도?
네, 우리가 작두 탈 때도요, 상가 창치인 지 얼마 안 됐어. 아니면 이 사람이 뭐 부정, 작두 안 타요. 아니면 타도 발 확 나가버려요.
어,
원래 그래요. 그래서 삼신부정은 아까 내가 이야기했는데 삼신상 그렇게 하는 거고, 삼신부정은 아까 전에 죄송하다가 뭣도 몰랐으니까 몸 아무 죄송했으니까. 근데 남편이 개그를 꼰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내가 하장한 이장한 경우도 있잖아요. 말 그대로. 그 눈으로 보면은 우리 눈부정, 귀부정, 손부정, 음식부정이라고 그러는 말이지.
음,
말부정부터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야기한 대로 특히 개고기 먹는 건 아니에요.
음.
아다리 걸리면 그냥 가.
삼신부정이라는 게 있다고 해서 어떤 건지 한번 여쭤보세요.
네. 그래서 말했잖아요. 애기가 갔는데 계속 병원 이상이 없어.
음,
거품 물고 막 열 올라오고. 그 생각 좀 해보시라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어,
그럼 어딘가에 묻은 경우가 있고, 진짜로 상가집에 갔다 왔다던가 아니면 개고기 먹어가지고 애기 기형아하고 아니면 진행진이 엄청 많이 봤어요. 저. 병원에서 이상이 없었거든요, 분명.
음.
근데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마무리할게요.